네, 안녕하십니까. 애국보수 백형입니다. 아, 오늘 저녁은 어, 로뎀 식탁, 어, 서울 송파구 가락동 어, 송파중학교 맞은편 그 부근에 있는데요. 여기가 진짜 뭐, 진짜 집에서 어머니가 정성을 다해서 차려주는 그런 한 끼 식탁, 식사. 여러분 보시기에 딱 그렇게 보이죠? 어, 반찬 이렇게 많지 않아도 쓸데없이 많을 필요 없죠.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 어, 여기 진짜 이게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에 제육볶음도 먹고 미역국도 먹고 김치도 있고 또 저 무슨 콩나물 같은 나물도 있고 그 다음에 저 메추리알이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 먹고 나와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상당히 속이 든든합니다. 어, 오늘 얘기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음, 우리가 십이 삼 내란이 끝나고 이제 어느덧 정권 교체가 되고, 그러더니 이제 어느덧 삼 대 특검이, 어, <clears throat> 가동이 되면서 이제 열심히 다들 특검팀마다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와중에 하나 둘씩 사실이 드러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성질 급한 일부 극성, 극렬, 어, 민주 시민들이 왜 이렇게 더디냐 그러면서 화를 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특검 지금 발족된 지 한 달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할 일이 많죠. 어, 소탐대실하지 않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하나 가지고 뭐, 아, 이재명 대통령 어쩌고 저쩌고, 어, 그런 얘기는 좀 자중하고요. 문제는 지적을 하되, 그 지적을 하는 거는 개선을 해서 더 완전히 하자라는 뜻이지, 이게 어떤 비난과 공격의 근거가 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왜냐면 우리와 함께 싸워주는 정치 집단이 어디인지 잊으면 안 돼요. 어, 십이 삼 내란 이후에 거의 육 개월 동안 추위와 싸웠고, 반대 세력과 싸웠고, 부당한 공무 집행을 하는 경찰들과 또 대립을 했고, 검찰의 범죄 수사, 또 범죄적 수사로와 함께 또 대적을 했고, 헌법재판소의 혹시 모를 그런 사법농단에 대해서 촉을 세우며 그 추운 겨울날 이박 삼일 밤을 새우시는 분도 많았습니다. 어, 정말 그 지난 육 개월은 어, 대한민국 역사상 어, 전 국민이 소중한 경험을 했고 소중한 교훈을 얻은 정말 소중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정권은 교체가 됐고, 그리고 우리 각자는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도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추가로 더 할 거는 이렇게 방송하고 여유, 여유가 되면은 또 영상도 만들고 또 더 여유가 생기면은 광장에 나가서 함께 하고 그런 거죠. 사실 제가 좀 더 젊었더라면 어, 지난 육 개월 밤도 같이 새고 매주 하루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광장에 나갔을 것 같아요. 근데 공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좀 나이가 있죠. 그게 다 하기에는 너무 건강상의 문제가 심하다. 네. 뭐 변명을 하는 건 아니고요. 변명을 늘어놓은 겁니다. <laughs> 어쨌거나 십이삼 내란은 제 말처럼 그 한일 합방을 한, 즉 신한일 합방, 신을사늑약을 맺기 위한 어, 전초전이었던 겁니다. 어, 그동안 리박스쿨이라는 존재를 알지 못했죠. 또 생방송을 할 때 내란을 동조하는 분들이 천 명까지 온 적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생방을 할 때 내란을 반대하신 분들의 참여율은 한 오십몇 명, 육십몇 명, 많으면은 칠십몇 명이었고 나머지는 다 내란을 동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제 채널 이름이 애국보수 개평이고 또 태극기를 걸고 또 태극기 들고 다니고 그러니까 제가 친일 매국노인 줄 알고 착각하신 분들이 어, 제 채널을 폭발적으로 많이 시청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애국보수 개평이라고 하고 또 애국집회라고 제목도 알고 방송을 하니까 어, 자기네 쪽인지 알았겠죠. 어, 그 정도로 이들은 굉장히 극성맞게 극렬하게 내란을 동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알고 봤더니 리박스쿨이라는 존재가 빙산의 일각으로 드러났습니다. 식민지를 합리화하고 부활하고 마치 마치 <clears throat> 영화 마이웨이처럼 한국 사람은 일본이 동북아를 정벌하기 위한 하나의 발판, 소모품이다, 수단이다, 이런 정말 그 역사적으로 이 국민의 사기를 꺾고 대한민국의 이 국격을 더 정화적 통 속에 처박는 그런 역사관을 리박스쿨이라는 대표적인 빙산의 일각의 친일 매국행위가 버젓이 일본 본토 극우단체로부터 정치자금을 받으면서 또 우리가 낸 세금으로 지원을 받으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황당한 그런 범죄를 저지른 거죠. 아, 지금도 한 칠백만 명 정도는 여전히 이 내란 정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 숫자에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단순하게 한 십만 명만 돼도 진짜 저것들 하면서 분개하기 쉬울 텐데 십만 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내란 정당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 그 십오 퍼센트는 칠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Oh my God. 근데 진짜 너무나 충격을 금할 수가 없어요. 아, 지구상에서 식민지가 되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나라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습니까? 어, 저는 없어요. 심지어는 크로아티아, 그 다음에 저 조그만 어떤 모나코, 이런 나라도 자기네는 강대국의 식민지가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나라가 없어요. 그 진짜 우리 대한민국보다도 작은 그 국가들도, 심지어 아프리카 부족도 이 강대국의 다른 나라의 식민지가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한 나라가 없습니다. 유독 대한민국만 그래요. 이쯤 되면은 참 자괴감이 들고, 아, 우리 대한민국의 일부는 노예 근성이 있는 건가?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일제 식민지 때 재미를 본 사람들이, 즉 이완용이 공짜로 한일합방을 맺은 게 아니죠. 천문학적인 그런 돈을 받고 나라를 팔아 넘겼습니다. 이완용은 예, 상징에 불과하죠. 그 밑에 추종자들도 엄청나게 돈을 법니다. 자산을 엄청, 엄청 많이 형성해요. 심지어는 삼 대, 사 대, 오 대가 먹고 놀아도 다 못 쓰는 돈이 일제 식민지 때 친일 앞잡이들이 벌어들인 돈입니다. 해외 부동산을 사들이기도 하고, 기업을 차리기도 하고, 신문사를 차리기도 하고, 돈 세탁을 통해서 어떻게든 그 돈을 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식민지를 통해서 재미를 톡톡히 봤던 이들은 다시 그대, 그 시대가 오길 바라요. 왜냐하면 날로 먹었기 때문에. 그냥 배신을 하면은 돈을 받았습니다. 딱히 뭐 열심히 사업을 하도 안, 안 해도 되고 장사할 필요도 없고 그냥 일러 바치기만 하면 됐어요. 그야말로 참 무능했고 비도덕적이고 반역사적이고 배신자였던 사람들이죠. 그냥 <clears throat> 밀고를 하면 일 제국주의 총독부가 보상을 해줬습니다. 독립운동가가 어디에 있다, 누구다, 그 가족은 누구다, 이렇게 밀고만 하면은 돈을 줬어요. 진짜 거저 먹었죠. 자, 지금 민주주의를 왜 그들은 파괴하려고 할까요? 지금 자본주의 민주주의에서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개발을 하지 않으면 십 원 한 장 건지기 어렵습니다. 날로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죠. 박정희 때, 전두환 때, 이승만 때 독립운동가들을 빨갱이라고 몰아세웠던 친일 매국노들, 신고하면은 포상금을 왜 줬겠습니까? 예전에 간첩 신고하고 그러면은 포상금을 줬죠. 그 제도는 일제 식민지 때랑 똑같이 상벌제도를 둔 거예요. 식민지 때 독립운동가들에 대해서 신고를 하면 한 명당 얼마씩 줬듯이, 다시 독립운동가들을 종북세력, 빨갱이, 공산주의로 누명을 씌워서 일일이에 신고를 하면, 안기부에 신고를 하면 포상금이 주어졌습니다. 똑같이 이어진 거예요. 자, 근데 문민정부가 들어서고 그러한 종북몰이, 빨갱이몰이가 힘들어지니까 먹고 살기 힘들죠. 자, 그래서 호랑나비 불렀던 그 가수도 그 주진우 기자와 대화를 나눌 때 어떻게 십 원 한 장 안 받고 집회 나가냐 이해를 못하죠. 와, 진보는 부자구나, 그런 말까지 나오죠. 네, 맞습니다. 네, 이들은 밥줄이 끊긴 거예요. 돈줄이 끊긴 거죠. 이제는 신고를 해도 돈을 주지 않습니다. 뭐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다시 식민지가 되길 바라는 겁니다. 대체로 제가 수요 시위를 일 년 이상 나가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반대 집회 격렬해야 합니다. 근데 그 반대 집회하는 사람들이랑 일본 대사관에 좀 품격이 있어 보이는 <clears throat> 지위가 높아 보이는 여성 귀부인과 악수도 주고받고, 네, 인사도 하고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김모 행정관도 그 일본 대사관에서 나온 거 제가 직접 봤어요. 그리고 반대 집회한 사람이랑 또 인사를 나누죠. 아주 살갑게, 반갑게. 우리 사회에 별 볼일 없는 그런 낙오된 사람들이 일본 대사관이라는 지체, 지체 높은 분들이 돈 주, 돈도 주고, 그러니까 뭐가 된 것 같겠죠. 그동안 어느 누구하고도 어울리지 못했던 이 사회에 고립된, 어, 별 볼일 없는 사람들, 그런 잉향 인간들이 일본 간첩이 되어달라고 하면서 돈을 주니 평생 꿈에도 보지 못할 그런 지체 높은 분들과 어울리니까 인생 성공하는 것 같죠. 우리는 그런 상황을 조폭 영화에서 많이 봅니다. 조폭 영화 보면은 국회의원들이 정치 깡패로 딱 들면, 아, 참 이 그 훌륭하신 국회의원들과 함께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함께 마치 파트너처럼 당선을 돕고, 그래서 지역의 이권을 따고 뭔가 성공한 것 같잖아요. 깡촌에서 주먹 하나 들고 와서 서울에서 깡패짓 하는데 그냥 깡패 양아치가 아니라 정치 깡패라고 하면서 뭔가 정치인들과 어울리고, 그러면서 이제 어? 난민구에 핫바지 입던 청바지 입던 그런 사람이 정치 깡패짓 하면서 정치인한테 돈 받고, 그리고 사회 그 지역의 이권을 받으면서 돈을 만지게 됩니다. 어느 순간 넥타이 메고 정장하고, 아, 우리도 이제 조폭이라고 부르기 쉽지 않고 기업인이 되고 싶고, 그렇죠. 조직폭력이 아니라 이젠 기업가가 되고 싶은 거죠. 네, 그런 게 바로 이제 김성태 쌍방울 그런 증상 아니겠어요? 네. 김성태 쌍방울. 다 그런 과정의 한 예시가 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지금 을사년, 을사년을 바라보면서 이들이 했, 노렸던 거는 바로 식민지 부활입니다. 그래서 한미일 동맹을 맺었던 거고, 그래서 윤석열 정권 삼 년 동안 만들어 놓은 일본, 미국의 변화된 모습은, 그 전에 미국은 문재인 때는 한국, 한반도가 미국의 항공모함이라는 그런 아주 모욕적인 말을 공개, 공개적으로 한 바가 없습니다. 방위비 분담을 얘기했지 미군 철수를 얘기하진 않았어요. 근데 윤석열 삼 년 동안 한국을 완전히 미국의 식민지로 추락시킨 거죠. 네, 추락시킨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는 바이든을 통해서 인수인계 받고, 어떡하죠? 한국은 우리의 소모품일 뿐이냐. 야, 우리 덕분에 니네 경제 발전한 거야. 니네 우리한테 감사해야 돼. 십삼조 원 내놔, 이 새끼들아. 그게 바로 트럼프가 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미국의 식민지라고 믿는 사람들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죠. 그렇게 미국을 버릇없는 그런 논팽이로 만든 정권이 바로 윤석열 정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윤석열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겁니다. 단순하게 뭐 마약 사건을 덮기 위해서, 김건희의 특검을 범죄 혐의를 덮기 위해서, 공천 개입, 뇌물, 국가적 마약 사업, 이걸 덮기 위해서 단, 단순하게 내란을 일으켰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란은 이미 당선됐을 때부터 기획이 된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옛날 식민지 때 이완용이 벌어들인 돈만큼 흥청망청 써도 다 못 쓸 만큼 사치를 해도 반클리프 목걸이를 수백 개를 사도 마르지 않는 돈, 그 돈을 위해서 내란을 일으킨 거죠. 내란으로 벌어들인 돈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아마 뭐 샤넬부터 시작해서 네, 루이비통, 반클리프 등등 수백 개, 수천 개의 명품을 사도 돈이 줄어들지 않는 그런 거를 꿈꿨겠죠. 자, 그 밑에 잔당들은 핵심 권력층이 아니죠. 그럼 잔당들이 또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은 뭘까요? 식민지 부활입니다. 그냥 딴 거 할 거 없습니다. 그냥 일본에 대해서 적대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 밀고 해서 한 명당 얼마씩 돈 챙기는, 그리고 이제 국가 발전과 경제 발전을 통해서 인물이 많이 좋아졌죠. 한국에는 미인들이 많습니다. 그런 미인들 한 명당 과거보다 더 많은 돈을 받고 제공하는 거죠. 성노예로. 네. 그래서 돈을 벌었던 거를 다시 부활하려고 했던 겁니다. 반복하려고 했던 거죠. 그거를 위해서 이들은 지금도 내란을 옹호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일합방이 이루어진다면, 다시 한번 식민지가 부활된다면, 그동안 갖고 싶어도 갖지 못했던 그 아름다운 여자를 일제국주의의 무력과 인, 인권을 탄압하는, 무시하는 그런 식민지 시대에 강취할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부지방 폭동을 일으켰던 청년들은 반페미니즘이 많습니다. 여성을 한 명의 동등한 인격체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단지 성욕을 채우기 위한 그냥 도구로 여기는 것 뿐이죠. 어, 독재 정권이 들어서면 아시는 것처럼 경찰은 민주화운동을 하던 여대생들을 성폭력을 했고, 네. 그리고 백골부대는 틈만 하면 심심하면 여대생들을 잡아다가, 민주화운동하는 여고생들을 잡아다가 집단으로 성착취를 하고, 돈도 뺏고 몸도 뺏고 실증나면 팔아넘기고. 그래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때는 인신매매가 극성을 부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인신매매 사업은 사실 일제국주의의, 일본 제국주의의 군 장교에게 조선의 소녀, 처녀, 유부녀를 성노예로 제공하던 그 악습이 계속 이어지던 겁니다. 반민투기의 해체로 그러한 끔찍한 일이 반복됐던 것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소탐대실하지 마세요. 마음에 좀 안 드는 거, 네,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지를 철회하지 마세요. 우리가 믿을 거는 지금 이재명 정부가 맞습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과 기본소득당과 진보당, 삼일민주당, 내란정당만 아니면 됩니다. 우리의 가장 훌륭한 도구, 강력한 도구에 등을 돌리지 마세요. 힘을 실어주시고 비판은 하되 지지를 멈추지 마세요. 그게 현명한 겁니다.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내란정당을 지지할 겁니까? 그러지 마셔야 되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내란정당뿐만 아니라 내란 잔당 이것들을 지금 끝까지 한 명 한 명 다 빠짐없이 다 처벌하는 것이 이 나라를 정상화하고 민주주의를 정상화하고 어, 부국강병의 그런 토대를 말하는 첫 걸음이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저를 십만 유튜버로 만들어주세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그 열 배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애국보수 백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